오늘 짧게 강의 하나 해드릴게요. 연봉 삼천만 원 직장인입니다. 저는 집 사는 거 포기하겠죠? 이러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아니요, 포기 안 하셔도 돼요. 이런 분들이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이니까 나는 이제 집을 살 수 없어. 어, 집을 살 수 있다고 하면은 끽해봐 이런 아파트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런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그나마 멀쩡 아파트 살려고 하면 외곽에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아닙니다. 이런 분들도 이렇게 수도권에 있는 이런 아파트를 살 수가 있어요. 이게 과연 진짜 가능한 것이냐? 오늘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전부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못 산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규제 때문이에요. 부동산 규제도 심하고 그리고 대출 규제도 심하기 때문에 내가 현금이 없으면 집을 살 수 있는 시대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버리거든요. 주위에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디에스알 때문에 대출이 안 나와. 신용대출 있으면 집을 못 사. 이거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하는 얘기 맞나요? 그냥 주변에서 하는 얘기 여러분들이 되뇌이는 것 아닌가요? 제대로 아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집중 한번 해보세요. 제가 컨설팅 해드린 분, 집을 사신 분이 스물여덟 살이었고 연봉이 삼천만 원이었어요. 월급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저축을 꾸준히 해서 그래도 삼천만 원까지 모으신 분입니다. 이런 분이 수도권에 삼억 팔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리고 그 집값은 약 삼천만 원 정도가 올랐어요. 이걸 가능하게 한 것은 바로 이 키워드들입니다. 디티아이, 신용대출, 채증식 분할상환. 이것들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셨으면 나중에 따로 다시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오늘 간단하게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많은 분들이 디에스알이라는 걸 적용하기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온다고 알고 있을 거예요. 이 디에스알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강력한 규제인데 여러분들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은행에 그냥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러 가면은 디에스알을 적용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부의 주택담보대출을 활용해서 집을 살 것이다 라고 하면은 디에스알을 적용하지 않는 디티아이만 보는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디티아이만 보는 대출이 왜 좋을까요? 일단 디에스알 규제보다 굉장히 약한 것도 맞는 말이고 신용대출에 있어서 영향을 별로 받지 않아요. 그래서 디에스알 대출을 받으려면, 디에스알 적용되는 대출을 받으려면 신용대출을 최소화해야 되거든요. 근데 디티아이가 적용되는 대출을 받으려면 신용대출이 굉장히 많은 상태에서도 그 대출이 멀쩡하게 나온다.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도권 삼억 팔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살 때 신용대출 오천만 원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보금자리론, 정부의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삼억이 멀쩡히 나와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던 현금 삼천만 원과 더해서 삼억 팔천만 원을 만들 수가 있죠. 야, 근데 이거 영끌이잖아. 이거 원리금 감당 못해. 어떻게 하려고 해? 이러신 분들께 선사해드릴 단어는 바로 채증식 분할상환입니다. 채증식 분할상환은 제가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 한마디로 이자만 내는 대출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처음 몇 년 동안은 원금 상환분이 거의 잡히지 않고 거의 이자만 내거든요. 그럼 이런 분께서 걱정할 게 뭐냐? 보금자리로 삼억 대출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일단 처음 몇 년간은 원금 걱정 없이 이자만 낼 걱정만 합니다. 그러면 이자가 과연 얼마나 책정될까? 삼억에 대한 이자는 약 백만 원 정도가 책정될 것이고요. 그리고 신용대출 오천만 원 받잖아요. 그것에 대한 이자는 약 이십일만 원 정도 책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백이십일만 원이죠. 월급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내가 내게 될 이자는 총액이 백이십일만 원. 여러분, 영끌인가요? 절대 감당 못할 수치인가요? 아니죠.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저축하려고 다들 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저축하는데 당연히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저축이든 투자든 해야죠. 근데 저축만 하면 문제가 뭐냐? 내가 열심히 저축해. 근데 전세가율이 올라버려. 전세가를 올린다고 하면은 그 저축한 돈을 다시 집주인한테 줘야 돼요. 그리고 나는 또 전세살이. 이러면서 나가라고 하면은 또 다른 전세를 알아봐야 되고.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지. 차라리 내가 그 돈으로 백이십일만 원 저축할 돈으로 집을 사버리면 생활 안정도 되고 자산 증식의 기회까지 마련이 되잖아요. 지금은 무주택자 전성시대입니다. 특히 생애 최초 주택 매수자이면서 무주택자분들 전성시대예요. 왜냐? 규제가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한테 기회가 언제나 있는 것이냐? 그게 아닙니다. 집값이 오르면 무주택자이고 생애 최초 주택 매수자이고 다 필요 없어요. 다 똑같이 규제를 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무주택자이고 나이가 젊다, 생애 최초 주택 매수자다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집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셔야 돼요. 오늘 배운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볼까요? 오늘 배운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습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키워드 세 가지가 뭐가 있죠? 디티아이, 신용대출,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증식 분할상환.
요 세 가지 키워드들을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입력하셔야 되고, 만약에 지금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은 추가로 검색해서 이 세 가지 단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셔야 돼요. 제가 지금 무조건 비싼 아파트 사라는 건가요? 무조건 영끌해서 집 사라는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감당 가능한 선을 최대치를 일단 파악해보자. 그리고 감당 가능한 선에서 집을 마련해보자. 그런 그 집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의 자산도 증식되는 게 아니냐. 이런 포인트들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자는 겁니다. 어때요 오늘? 제 말씀이 허황된 말씀인가요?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내 집 마련에 성공했고 집 가격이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미 오른 상태입니다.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결국에는 화폐가치 하락으로서 우상향하는 주택 가격을 여러분들이 미리 잡아놓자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주택을 너무 나쁜 것을 잡아놓는다. 그러면은 아무리 화폐가치가 떨어져도 그 아파트 가격이 머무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규제에 대해서 제대로 된 공부를 한 다음에 제대로 된 아파트를 매수하자. 이것이 바로 오늘 제 소강의의 취지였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물어볼 게 있다고 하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